지금 굉장히 크게 떨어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 팔아야지 살 수 있는 자리고요. 아무래도 급격한 반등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물론 전반적인 큰 관점은 상승 관점이 맞습니다. 화면에 작도한 패턴이 bull flag 패턴이라고 해서 아주 전형적인 상승 전환 패턴인데, 문제는 이 패턴이 개미털기를 수차례 한 이후에 상승하는 패턴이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저번 방송에서 비트코인 94,000달러 구간을 이번 반등의 최고점으로 잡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지금 화면에 작도한 diagonal 패턴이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폭이 좁아지는 형태인데, 통상적으로 추세가 터진 점 근처까지 말아 올렸다가 크게 떨어뜨리는 아주 전형적인 개미털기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85,000달러 부근대까지 한 번에 뺐다가 말아 올릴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모른다면 세력들한테 그대로 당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12월 9일 비트코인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을 좀 급하게 켰는데, 아무래도 지금 자리는 반등이 거세게 나오긴 했지만 크게 떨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제가 왜 비트코인의 하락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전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펼쳐질 수 있는 크나큰 하락 속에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싶다 하시는 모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비트코인 하락 관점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3일 전에 비트코인 94,000달러 구간에서 마지막 개미털기가 한 번 더 남았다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말씀드렸던 관점대로 비트코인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 관점부터 간단하게 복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왜 지금은 단기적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은지, 그리고 그 하락의 끝지점이 어디가 될지 이 부분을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촬영을 했던 영상이고요. 제가 이때 당시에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diagonal 차트 패턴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폭이 좁아지는 형태를 diagonal 패턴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폭이 좁아지는 만큼 반대 방향으로 강하게 힘이 분출되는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근거로 영상을 조금 넘겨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는 이 상대 강도 지수를 예시로 들어서 이 RSI 지표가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해 있을 때는 과열 구간이다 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의 고점은 높아지고 있는데 매수세는 오히려 빠지고 있는, 다시 말해 하락 전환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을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과열된 시장의 힘은 어떤 식으로 해소가 되냐, 지금 화면에 표시한 이런 갭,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이렇게 가격 차이가 심하게 벌어졌을 때 이 간극을 메꾸는 방향으로 조정이 이루어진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좀 간단하게 보는 걸로 하겠고요. 다시 지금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 제가 이때 방송을 했던 이후로 정확하게 제가 말했던 간극도 채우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고, 그때 당시에 썸네일에 말씀을 드렸던 이 차트 모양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조정이 끝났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한 차례 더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최근에 이렇게 급격하게 반등이 나올 때는 당장의 고점을 뚫을 것처럼 올라가고, 또 저점을 갱신할 때는 아 진짜 시즌 종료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급격하게 내리기 때문에 이 방향성 자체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방송 그리고 텔레그램만 잘 보셨더라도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심하게 움직일 때 방향성 잡는 것 정도는 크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는 장일수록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단순히 큰 관점만 놓고 아 언젠간 올라가겠지 이렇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관점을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도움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제 실시간 매매 기록과 함께 관점을 전달드리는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그런 타점 그리고 관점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에다가 전부 다 정리를 해뒀고 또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락 관점에 대해서 전달을 드렸는데 자세한 가격대 내지는 차트가 예상치 못하게 흘러갔을 때 대응하는 방법 앞으로 계속해서 공유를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빠르게 이런 정보들 가져가셔서 상승해서 수익 볼 수 있을 땐 수익을 보고 또 떨어질 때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해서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해서 유튜브에 빨리 올리고 있긴 한데 아무리 빨리 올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하는 그 시점은 결국엔 두세 시간 전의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영상은 실시간 상황을 반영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튜브에 영상이 업로드 되기 전에 이런 인사이트들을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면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그 설문지 작성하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구독자 인증이 완료됩니다. 그 인증이 된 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한 분 한 분 공유 드릴 거고요. 조만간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하락 관점을 보는 이유에 대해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앞서서 제가 하락 관점을 바라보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화면에 작도한 diagonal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 텐데, 저는 이 패턴이 나온 이상 저는 85,000달러대 구간까지는 떨어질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 부분을 지금 과거 차트랑 연결을 지어서 보도록 할 텐데, 통상적으로 이 diagonal 패턴을 이런 식으로 5개의 파동으로 카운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B파동 근처까지 떨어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이 B파동 근처의 매물대에서 한번 지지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과거 차트를 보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diagonal 패턴은 굉장히 비트코인에 많이 나오는 패턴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2021년도 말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패턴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부터 시작된 그 상승장이 이 diagonal 패턴이 나오고 나서 마무리가 됐었는데, 이때도 보시면 파동 카운팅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A, B, C, D로 이런 식으로 5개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조정이 나온 범위를 살펴보시면 B파동 근처의 매물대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도 보시면 diagonal 패턴이 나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5개의 파동으로 카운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추세가 나왔을 때 B파동 근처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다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그리고 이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B파동을 뚫어주는 경우는 잘 없고요. B파동 위에 있는 그런 매물대 구간에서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차트를 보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지금 현재 4시간 봉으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작은 시간 프레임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시간 봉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 만약에 B파동이 여기서 끝난다 라고 했을 땐 이 주변에서 걸리는 매물대 구간이 저는 85,000달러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수평선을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할 텐데 여기거든요. 이 구간대가 왜 중요하냐? 왼쪽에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크게 하락을 하면서도 한 번은 지지가 나왔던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뚫리자마자 거세게 하락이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아서 올렸을 때 지지가 나오면서 올라갔던 구간입니다. 또 이렇게 큰 하락이 있죠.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을 때도 한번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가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큰 하락을 순간적이나마 이렇게 방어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건데, 그만큼 이 자리에 물량들이 많이 몰려있다, 이런 부분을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diagonal 패턴이 만약에 추세가 나오고 나서 B파동 근처까지 조정이 나온다. 저는 지금 화면에 표시한 이 가격대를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는 이 가격대까지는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문제가 뭐냐? 물론 지금 85,000달러대 구간을 찍고 그대로 예쁘게 반등이 나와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이렇게 85K를 찍고 나서 현재 추가적인 하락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화면에 작도한 패턴이 flag 패턴이거든요. 이 flag 패턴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말 그대로 깃발 모양처럼 생긴 패턴인데 이 flag 패턴에 대해서 이해할 때 여러분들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깃발 모양이다. 그리고 두 번째, 깃발 모양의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깨진다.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85K까지 조정이 나왔다. 그랬을 땐 이 diagonal 패턴에 대한 조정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flag 패턴을 봤을 때 지금 85K까지 돌파를 했다. 그러면 이 하단부를 뚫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flag 패턴에 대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flag 패턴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과거 차트를 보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이 flag 패턴에 대해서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깨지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flag 패턴이 완성된다. 반대 방향으로 충분히 추세가 깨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도가 된 패턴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큰 관점에서 flag 패턴이 하나가 작도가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이거 상승하는 관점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flag 패턴을 붙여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flag 패턴이 예쁘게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나오는 패턴이면 사실 이 패턴을 공부한 누구나 다 돈을 벌 수 있겠죠. 그런데 실제로 이 flag 패턴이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나올 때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이때의 차트부터 볼게요. 이때 보시면 이 flag 패턴이 나오고 나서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나올 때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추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식으로 추세가 나오냐? 한번 뚫어요. 그런 다음에 채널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크게 올라가고 추세가 온전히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flag 패턴도 마찬가지죠. 이 다음 flag 패턴도 한 번에 시원하게 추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횡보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그 다음 flag 패턴도 똑같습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에 올렸다 라고 말할 수 없죠. 당연히 이렇게 채널 밖으로 나왔다가 도로 채널 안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그 조정분이 굉장히 좀 컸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순식간에 빼고 그대로 말아 올리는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이 flag 패턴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지만 타점을 잡는 것은 쉽지 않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아니 전반적으로 상방 전환하는 그런 패턴인데 지금 왜 하락 관점을 말씀하시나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앞서 보셨다시피 한 번에 추세가 나오는 패턴 잘 없습니다.
한번 개미털기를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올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가 말했던 이 diagonal 패턴에 대해서 조정이 나오는 이 구간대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든지, 혹은 지금 flag 패턴이 하나가 작도돼 있는데 이 flag 패턴에 대해서 온전한 조정이 나오고 나서 올라갈지 이 부분은 알 수 없지만 뭐가 됐든 간에 지금 개미털기가 한 차례 나오고 나서 추세가 온전하게 나올 것이라는 걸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는 올랐다고 매수를 하는 자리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자리다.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의 하락을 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부터는 대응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제 하락 관점을 듣고 숏 포지션을 진입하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손절 라인을 제대로 지켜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지금 하락 관점을 말씀드렸다고 해도 여기서 지금 반등 없이 그대로 쭉 뺄지, 아니면 반등을 조금 주면서 뺄지, 혹은 다시 이렇게 채널 바깥으로 삐져나왔다가 떨어질지, 이런 세부적인 움직임까지는 우리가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혹은 이 큰 bull flag 패턴에 대해서 상단부를 뚫고 올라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손절 라인을 정해둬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레버리지를 탈 때 너무나도 높은 무리한 레버리지는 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락 관점을 전달드렸다고 해서 지금부터 빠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방송을 듣고 이런 자리에서 숏을 탄다 라고 했을 땐 지금 보시면 차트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bull flag 패턴의 상단부는 돌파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하락 관점이 깨지지는 않은 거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확인한 시점이 바로 저 밑꼬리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런 구간에서 숏을 들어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관점은 맞는데 정말 재수가 없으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포지션을 청산을 시키고 내려갈 수도 있는 겁니다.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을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이 손절 라인이 이 상단 추세선이죠. 그런 경우에는 자로 그어봤을 때 지금 이 구간에서 만약에 들어간다 그랬을 때 0.89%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1%에 가까운 손절 라인을 우리가 견뎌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건데, 그랬을 때는 우리가 한 10배 정도 레버리지를 탄다라고 하면 이 손절 라인까지가 몇 퍼센트냐? 한 10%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수익을 보면 어디까지 보냐? 바로 제가 말한 85,000달러 구간대까지 내려간다고 하면 이만큼 수익을 보겠죠. 그러니까 손익비는 또 굉장히 짧고 이렇게 손해를 볼 때는 한 10% 정도만 손절을 치면 되기 때문에 레버리지만 잘 설정을 해서 들어간다면 우리가 손익비 좋은 구간대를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극단적인 예로 예를 들어서 지금 하락 관점을 듣고 나서 지금부터 하락하겠지 해서 100배 롱을 탄다 라고 했을 때는 이때는 1%만 움직여도 바로 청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높은 레버리지를 무리하게 타면은 관점이 아무리 맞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포지션 청산시키고 내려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손절 라인까지 정해가지고 대응을 하시고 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이해가 안 간다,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질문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락 관점 그리고 대응 방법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워낙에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는지 또 어떻게 리스크 관리를 하는지 그것이 제일 중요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구간대에서 제가 정확하게 타점을 들어갔고, 제가 이런 94,000달러대 그리고 92,000달러대 구간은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진입을 했는데, 이런 포지션들은 또 어떤 구간에서 익절하는 것이 좋을지 이런 구체적인 매매 기록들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다가 다 정리를 해뒀으니까요. 혼자 부딪히면서 배우기 너무 어려운 이런 코인 투자에 시간과 비용 너무 많이 쏟지 마시고 단기간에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한 이후에 설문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인증이 완료되는데요. 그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한 분 한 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런 고점부에서 정확하게 하단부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진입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그 하락의 끝은 어디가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안내될 테니까 미리 들어오셔서 변동성이 큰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셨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